안녕하세요. 김두기입니다. 제10장 유지관리입니다. 구조동력학책의 마지막 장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업그레이딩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있을 예정이지만, 동영상은 그대로 계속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첫 번째 절, 동특성 추정입니다. 동특성 추정이 1절과 2절에 있는데요. 1절에서는 진동수 영역에서의 추정이고, 2절에서는 시간 영역에서의 추정입니다. 계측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어, 실제 모델을 업데이팅을 하는데도 사용할 수 있고요. 향후 디지털 트윈이라든가 BIM 어, 여러 가지 분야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일단 가장 널리 사용되는 동특성 추정 어, 진동수 영역에서의 추정 10장 1절이고요. 그것은 어, 세부절로 스펙트럼 방법과 FDBDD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방법들입니다. 기본적인 이론을 이해할 수도 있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 다음 예제로서, 어, 특이치분해, 에, 고유치분해, 특이치분해, 그 다음 매트랩으로서 실제 데이터를 사용해가지고 어, 구조물의 동특성, 즉, 고유주기, 그 다음에 모드 형상, 그리고 감세비를 뽑는 것에 대해서 어, 예제를 실었습니다. 10장 1절 넘어가겠습니다. 10장 1절 동특성. 동특성이란 것은 구조물의 고유주기, 감세비, 모드 형상 등을 뜻합니다. 그래서 진동수 영역에서, 어, 계측 데이터를 진동수 영역에서 부, 어, 분석해가지고 구조물의 동특성을 추정하는 방법입니다. 일단은 제일 첫 번째 스펙트럼 방법이 있는데요. EMA, OMA, ODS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이 있고요. 익숙하지 않은 방법들인데, 개념상으로는 뭐다 같은 방법입니다. 한번 볼까요? 구조물, 실험으로 구조물의 동특성을 구하는 일반적인 방법은 응답에 우리가 계측자료, 가속도, 뭐, 속도, 변이응답의 스펙트럼 밀도 함수 PSD 함수라고 하고요. 혹은 진동수 응답 함수 frequency response function (FRF라고) 부릅니다. 를 사용하는데요. 이들 어, PSD라든가 혹은 FRF의 피크 어, 꼭지점이 발생하는 진동수에서의 값을 비교함으로써 구조물의 특성인 고유 진동수와 모드 형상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아, 이 방법은 일반적으로 어, 시간 영역 방법에 비해서 시간이 조금 더 많이 소요되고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념이 단순하고요. 그 다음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개념으로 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크가 발생하는 고유 진동수를 찾는 방법은 앞에 3.4절에서 어, 동적 실험과 모드 변수 추정에서 설명을 했고요. 그 방법들은 PP법, 꼭지점을 이용하는 방법이고요. Pick, picking method, cf법, circlepit 메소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LF법, inverse FRF 혹은 linepit 방법, 최소 자성법이 있습니다. 어, 다음과 같은 string 줄에 에, 그 볼을, 고무 볼 어, 테니스 볼을 꼽아놨습니다. 꼽고 난 다음에 이렇게 흔들렸을 때 모드가 어떻게 나오는지 우리가 이러한 모드들이 고유 진동수에 따라 가지고 모드 형상이 바뀌가는 어거 앞에도 했지만은 요거는 조금 더 어, 질점 질량이기 때문에 에, 절점 질량이기 때문에 하나 예시를 넣습니다. 한3분 가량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자유도계 구조물이고요. 펜스테이트 링크는 유튜브 다 걸어놨고요. Forth, 예, 레퍼런스는 frequency 유튜브 혹은 inertia, mass, 아, 책의 참고 문헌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첫 번째 모드 영상 변하는 게 보이죠? 두도 자유도계 구조물이 e 요두자유도 a r 도계 t 조물이고요두자유도 a 이고도계구조물 e 고요 n 자유도계 구조 e 이 i t o d e

요게 지금 움직임이 없죠? 한 점이 발생했습니다. 움직임이 없는 점. A 3 d e g r e e o f f r e e d o m mass-spring system has three natural frequencies and three mode shapes. In the first mode shape, all three masses move in the same direction the same time. w t h e c e t e r mass m o i n slightly farther than the outer two. 메스가 세개 있으니까 삼자율도 구조물이고 세 개의 고유 진동수와 모드 영상이 존재하게 됩니다. In the second natural mode, the center mass is stationary at a node point, while the two outside masses move with opposite phase in opposite directions. <signal> yeah. Yeah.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u r a l mass is a 4 degree freedom s y s t e All three masses a l t e r n e directions are phased. Two outside masses move together, and the inside middle mass moves in the opposite direction compared to the outer two. Opposite direction 이란 얘기가 s e d Hopefully, by now, y o be t guess that a 4 degree freedom system would have 4 natural frequencies. Uh -huh. 아, 아네네 개의 내리시첫 아, 네, 번째 모드 상당히 슬로우하게 천천히 움직이는데 두 번째 모드 조금 더 no, 빨리 움직이죠? System, 네, 고유 진동수가 right 높아졌고 고유 direction. 주기가 짧아졌습니다. 이런 가진 게 하나 있으면 좋겠네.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그런데 학부에 보기에는 좀 어려운... In the third mode shape, the inner two masses move in the same direction at the same time. And the outer two masses move in the same direction at the same time. 모두 영상이 어떻게 생기는 건지 알겠죠? Pair. 조금 더 점점 보다 고인신동수가 높아졌습니다. In the fourth mode shape... 맞아요 네 번째 모드 시에 질량이 네개 있으니까 네 개의 네, 모드 영상이 있고 네 개의 고유 진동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이분이 지루하게 보는. 네. 음. 자. 어. 그래서 그러면 은 실제 구조물은 다자유도계 구조물이고요. 그 다자유도계 구조물에 대해서 우리가 모두영상과 고유 진동수를 뽑아내야 되는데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이 하중과 응답을 둘다 계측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진동수 응답 함수를 구해냈습니다. 진동수 응답 함수라는 것은 하중하고 응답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응답이 변이면 변이응답함수고요. 속도면 속도응답함수, 그다음 가속도면 가속도응답함수입니다. 이렇게 하중과 변이를 다 계측해서 어, F-R-F 여기서 h 오메가를 뽑아내는 방법을 가지고 실험모드 해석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experimental modal analysis, 실험모드 해석. 그래서 약자로 EMA라고 씁니다. EMA. 그래서 다자유도계인 경우 이렇게 나타나고요. 만약에 우리가 판에 대해서 모두 영상을 뽑으려고 할 때, 이렇게 8등분으로 나누고, 각 지점에 가속도계를 뭐 돌아가면서 설치하든, 뭐 한꺼번에 설치하든, 그 다음에 어떤 한 지점에 하중을 주고, 나머지 지점에 계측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매트릭스를 채워나갑니다. 채워나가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h라는 매트릭스를 구할 수 있고요. 그 h라는 매트릭스에서 행렬에서 어, 그 피크 값을 뽑아내가지고 우리가 피피킨 메소드 혹은 cf, lf 어, 혹은 최소 자승법이란 걸 사용해가지고 모든 형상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막바로 뽑아낼 수도 있고요 그 응답, 타임 시그널을, 어, 프리어 트랜스폼 해가지고 뽑아낼 수도 있고, 혹은 스펙트럼 밀도 함수를 만들어가지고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펙트럼 밀도 함수를 만들어서 뽑아내는 것이 조금 더, 어, 변동성이 적고요 그래서 요 스펙트럼 밀도 함수, 우리가 앞에서 스펙트럼 밀도 함수 배웠지만은, 실제적으로 사용할 때는, 뭐 소프트웨어에 다 나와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매트랩이라든가, 이런 전문, 소프트웨어를 사용해 가지고 거기에 해당 함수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영상을 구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최소한 몇 개의 FRF가 필요한가? 어, 그 다음에 몇 개의 지점을 나눠야 되는가? 우리가 같은 스트링이지만은 1 자유도로 가정할 수도 있고요. 2 자유도, 3 자유도, 4 자유도, 혹은 그 많은 자유도로 더 많은 자유도로 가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가정을 통해 가지고 그 지점별로 입력하중과 아, 출력 어, 응답의 크기 비율을 모두 형상, 아, 그 다음에 해당되는 고유진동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의 그 그림인데요, 웹팔보가 있습니다. 웹팔보를 3 자유도로 가정을 했습니다. 3 자유도로 가정을 하고 각 자유도에 가속도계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계측을 해봐가지고 가속도 1번 자유도의 가속도를 계측해서 우리가 어, 그 계측된 데이터 시간 영역의 데이터를 프리어 트랜스폼을 하니까 다음과 같이 나타났고요 가로축이 오메가 혹은 프리퀀시 축 혹은 피리어드 축이 되고요 두 번째도 두 번째 에, 가속도계에서도 이거를 가지고 프리어 트랜스폼을 하니까 다음과 같이 나타났고요 세 번째도 막과 마가지로 계측하고 난 다음에 프리어 트랜스폼을 하니까 다음과 같습니다 근데 이러한 형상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는 이매지너리 파트인데요 허수부 에, 프리어 트랜스포을를 하면은 실수부하고 허수부가 나타난대요. 둘중 하나는 굉장히 값이 작은 값이고 하나는 큰 값이에요. 에, 경우에 따라서는 실수부가 큰 값이 될수 있고 어 근데 제가 요걸 해보니까 허수부가 큰 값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허수부에 대해서 에, 피크치를 뽑아냅니다. 이렇게 피크치를 뽑아내는데 첫 번째 가속도계에서의 피크치, 가로축 첫 번째 가속도계에서의 피크치 여기 있죠. 첫 번째 고유 진동수 오메가 1 두 번째 고유진 동수, 오메가2, 오메가3에 해당되는 점을 최대 값들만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니까, 피크 값들만 연결시키니까, 첫 번째 모드 영상, 두 번째 모드 영상, 세 번째 모드 영상이 나오더라. 두 번째 모드 영상인 경우는 두 번째 센서에서의 응답이 빵이더라. 네, 이런 걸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모드를, 모드 개수, 어, 동특성을 추상하는 것을 익스페리멘탈 모달 어 l 시스 모달 어 s 시스 모드 해석 중에서 실험 모드 해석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어, 우리가 어, 하중에 대해서 하중을 계측하지 못했다. 실질적으로 하중을 계측하기는 상당히 힘이 들고 부정확합니다. 그래서 응답 자료만 읽음으로 인해 가지고 구조물의 모드 형상 고유진동수 어 감쇠비를 뽑아내는 방법인데요. 그래서 이 방법은 어, PSD 응답에 하중은 없어요. 응답에 대한 PSD 함수만 가지고 구조물의 고유 진동수 혹은 고유 주기 혹은 모드 영상 어, 감쇠비를 뽑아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운전 모드 해석, 그래서 어, operational modal analysis OMA라고 했습니다. OMA 혹은 어떤 사람들은 이걸 상시 진동 해석이라고 합니다. 앰비언트 항상 어, 늘 이란 뜻입니다. 상시 어, 발생하는 진동을 통해 가지고 구조물의 고유 진동수 모드 영상 감세비를 뽑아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OMA 앞에 모달어네리시스는 EMA 였었고요. 이것은 하중을 계측했었고 하중을 계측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사용 중, 혹은 운전, 운전, 어, 운전 중, 어, 사용 중, 모달 어댈리시스. 한글이 좀, 어, 뭐, 제각각입니다. 그래서, 한글을 조금 더, 요 한글은 제가 만들었는데요. 앞에서도 운전 중 변이 현상, 에, 예를 들서 o d s 라는 단어를 한번 썼었는데요. 그 단어도, 어, 제가 이제, 운전 변이 현상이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너무 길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의미인데 짧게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띄어쓰기 없는 게 나을 것 같아라는 생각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응답만 가지고 단 응답이 A 지점에서의 응답, B 지점에서의 응답, 그것들을 가지고 PSD, 에 스펙트럼 밀도 함수를 구하고 그래서 상관, 혹은 A 점과 B 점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상관, 스펙트럼 밀도 함수를 구할 수 있고요. 그것을 S, 어, A, B 이렇게 구하고요. 그다음에 같은 지점에서 자기 스펙트럼 밀도 함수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구하고 난 다음에 서로 비율을 사용해서 고유 진동수와 모드 영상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사용되는 것은 하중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으니까 입력 하중에 대한 가정이 있습니다. 입력 하중은 백색 잡음, 그러니까 모든 진동수 성분을 다 갖고 있다고 가정하고. 구조물 전체에 등 어, 분포돼서 하중으로 집중 하중이 아니라 분포된 하중으로 작용한다. 아, 뭐 얼추 비슷한 가정이 예, 합리적인 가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조물 시스템을 주파수 응답 함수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하중에 이것도 대문자로 쓰는 게 낫겠네. 대문자로 고치겠습니다 x 예, 대문자. 왜냐하면 어, 거기 진동수 영역상이니까 요 시간 영역상에서는 소문자인데요 그래서 그래서 요걸 하중을 white noise 모든 진동수 성분에 대해서 다 아, 가지고 있다. 가로축을 오메가라고 하겠습니다. 그림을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여기서 두 개를 곱해줘가지고 응답이 나오게 되는데요. 근데 요 일정한 값을 여기다 곱해주면은 이 구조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구조물 시스템을 이것이 이것이 실질적으로 요거와 같아 요게 1이니까요 단위 하중이니까 그렇게 구할 수 있다 이러한 white noise 가정이 들어가야 된다 OMA 방법은요 근데 OMA 방법은 어, EMA에서 사용했던 FRF를 구하는 방법하고는 어, 조금 다릅니다 하중이 없으니까 FRF를 사용해서 구할 수 없고 응답만으로 구하고요 그래서 구하는 절차를 보면은 이게 뭐, 궁극적으로 구조물의 동특성 고유 진동수와 어, 모드 영상을 구하는 것이 그걸 어떠한 방법으로 구하느냐 그래서 실질적으로 계측 데이터 만약에 계측 데이터가 다음과 같은 것이 있다 근데 이 계측 데이터는 실질적으로 어떤 특성이 나타난지 상당히 난잡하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요 식을 통해서 구했고요 요식 안에 실질적으로 숨어있는 사인파를 넣습니다 사인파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사인파를 넣어서 여기다 어, 랜덤 넘버를 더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합치고 난 다음에 이게 랜덤하게 보여요. 하지만 이거를 어, 자기 상관 함수를 구해보면요, 이것의 자기 상관 함수를 구해보면은 다음과 같이 가르치기 시간인데요, 어떤 주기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주기성이 구조물의 특성을 나타내는 거고요. 이렇게 구조물의 주기라든가. 혹은, 뭐, 감세비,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계측 데이터를 다음과 같이 자기 상관함수를 구하고, 자기 상관함수에서 노이즈가, 어 그렇게 잡음이 많이, 제거된 상태에서, 어 스펙트럼 밀도함수를 구합니다. 좀 전에 SAA 혹은 뭐 SAB와 같이 구한 것을 가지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모드 형상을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자기 상관함수를 구하는 방법, 에 대해서는 밑에 매트랩으로 어, 그려놨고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랜덤 데이터 하고 이걸 더해가지고 뭐 이렇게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써놨습니다. 예, 가지고 그다음에 우리가 어, EMA하고 OMA는 실질적으로 둘다 최종적인 목적은 구조물의 동적 특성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지만은 EMA방법은 하중을 알고 있다라는 가정 OMA방법은 하중을 계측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white noise라는 백색 잡음이라는 가정을 가지고 응답만 가지고 어, 구하는 방법입니다 에, 그래서 요, 요거는 이제, 에, 지멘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림을 어, 갖고 왔는데요 단과 같이 이제 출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그림을 따왔고요 그래서 왼쪽 방법은 왼쪽 방법은 EMA 방법이고요, EMA라고 써놔야겠네. 오른쪽 방법은 OMA 방법입니다. EMA 방법은 인풋과 아웃풋을 둘다 계측해 가지고 인풋 하중을에 대해서 스펙트럼, 아웃풋에 대해서 스펙트럼 혹은 프리어트랜스폼을 구하 다음에 그 비율을 서로 나눠줌으로 인해 가지고 나눠줌으로 인해서 다음과 같은 이러한 그 응답을 진동수 영역상에서 응답을 구하고요. 이 피크점에 해당되는 점들을 진동수별로, 위치별로 피크점에 해당되는 점들을 서로 연결시켜 버리면은 앞에 그림에서 어, 보여 드렸듯이 고유 어, 진동수에 해당되는 모드 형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요 그림요. 이게 요요 그림 첫 번째 이것이 FRF란 뜻이죠. FRF. 를 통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 OMA 방법은 하중을 계측하지 않고 어떤 두 지점의 가속도만을 계측했습니다. 그것을 자기 상관함수를 구했고요, 각각. 자기 상관함수를 어, 스펙트럼으로 구하고 그 스펙트럼 비율을 통해 가지고 단과 같은 컵, 에, 스펙트라를 구했는데요. 여기서는 고유진동수와 모드 형상, 감쇠비를 구할 수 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고유진동수와 모두 영상 감세비를 구할 수 있는데 모두 영상이 언스케일드. 여기는 하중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중 크기를 알기 때문에 하중 크기가 1이 들어갔을 때 변이가 얼마나 오느냐, 가속도가 얼마나 느냐를알수 있고요. 이 같은 경우 하중 크기를 모르기 때문에 하중이, 하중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 모든 진동성분이 다 들어간 백색 잡음이, 잡음이다라는 것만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 자료가 없기 때문에, 모두 영상을 구할 때 상대적인 값분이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unscaled, 요거는 scaled, unscaled 라고 해놨습니다. 마지막으로 ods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앞에서 3.4절에 동적 실험과 모두 변수에서, 어, 운전 중 변형, 변형 형상, 제가 이걸 운전 중 변형 형상 하니까 너무 띄어쓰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운전 변형 형상으로 하나의 단어로 만들었습니다. 어 뭐, 우리나라 말은 이제 통일된 단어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operational deformed shape 라고 해가지고 구조물 혹은 기계가 작동 중의 변형 형상입니다. 그럼 이것을 왜 구하느냐. OMA 같은 경우 구조물의 동적 특성을 추정하는 것이 목적인데요. ODS 운전 변형 형상은 어떤 특정 하중이 작용할 때그 작용하는 하중으로 인한 변형 형상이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각적으로 볼 수는 있지만은 그 ODS가 실질적인 구조물의 동적 특성하고는 조금 다를 수가 있다. 동적 특성이 이게 혼재 조합돼서, 혼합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실질적인 변이에 영향을 주는 팩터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OMA를 수행하여야 한다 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것도 가로 이렇게 해서 해야겠네요. 밑에 A, B 넣어야겠네요. 왼쪽이 OMA고요. 좀 전에 설명했듯이 이것이 ODS입니다. ODS는 요거하고 다르게 그냥 계측 데이터를 이러한 어, 우리가 통계적 처리에 의한 자기 상관함수를 구하지 는 않습니다. 자기 상관함수를 구하게 되면 은 구조물의 동적 특성만 남아있는 자료만 나왔습니다. 좀 전에 사인파가 숨어있는데 사인파만 나오듯이요. 그래서 이 자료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가지고 변이 형상을 뽑아냅니다. 예, 여기는 이 단계를 거친물로 인해가지고 노이즈가 다 제거되는데 여기는 트랜지언탄, 아, 임시 상태, 변이 상태, 천이 상태에서의 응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ODS.